그렇게 태어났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뭐 태어나자부터 피란 쭉 돌다가 또 와서 뭐 다들 그때 가난하게 살았죠. 다들 가난하게 어렵게 살았을 때 그렇게 저는 기억이 없는데 저희 부모님들이 그렇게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. 그렇게 살았지만은 또 6.25를 통해서 우리나라에 많은 축복을 하나님께서 주신 거를 또 우리가 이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. 6.25 전쟁이 없이 그대로 우리나라가 됐다 그러면 아마 이렇게 발전 못했을 것 같아요. 6.25 전쟁으로 인해서 세계 16개국이 우리나라에서 도와가지고 지금도 우리나라 여기 참전했던 모든 나라들은 다 우리나라에 좋은 관계를 가지고 또 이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. 우리가 물론 지금 많이 도와주고 있지만은 그렇게 전 세계 속에서 대한민국이 활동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도 또 하나님의 은혜고, 무엇보다도 군대에 여기 아까 애국가 할 때 나왔습니다만은 군종제도가 설치돼서 6.25 전쟁이 없었으면 아마 우리 군대 군종제도가 모르죠. 뭐 역사라는 걸 가정이라는 거 없다 그러는데 안 생겼을 수도 있었겠죠. 6.25 전쟁 중에 군종제도가 생기고 또 1.21 사태, 68년도 울진 삼척 사태 이런 것들로 인해서 그 다음 해에 그러니까 69년도에 그때 일군사령부밖에 없습니다만 일군사령관님이 정신전력 강화한다고 그래서 전군에 1인 1종교 갖기 운동, 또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 각하께서 신앙 전력화라는 휘호를 내려가지고 전 부대에 갖다 붙이고 그러니까 그때부터 전도하는 게 훨씬 쉬워졌고 전 장병들을 하여튼 신앙화 한다는 목표니까 거기에 대해서 누가 시비 거는 사람이 없이 오히려 장려했죠. 근데 지금은 교회 가자는 소리도 못하게 한다고 그러니까 참 세상이 많이 바뀌었습니다. 그러니까 70년대, 80년대 우리나라 기독교가 많이 발전했고 또 우리 군에서도 전군 신자운동을 통해서 약 450만 명의 장병들에게 세례를 베풀고 그래서 군을 복음화시키고 민족을 복음화시키는 큰 역할을 했습니다. 이런 것들이 다 우리가 고난받을 때 우리가 힘들고 했지만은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 확장을 위해서 귀하게 사용해 주셨다 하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. 또 6.25 전쟁하면은 뭐 16개국의 외국분들도 들어왔지만은 우리나라에 참전해서 6.25 전쟁을 겪으신 선배님들을 기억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오늘 우리 6.25 참전 선배님들을 초청해서 감사의 뜻을 전하고 또 우리가 한번 박수로서 격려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다 아직 화장실 가서 다 안 오셨나 봐요. 뒤에 분들. 일단 뭐 계신 분들만 그 앞으로 이렇게 나오시죠. 예,
네, 오늘 여기 나오신 10분이 나오셨는데요.
앞으로 이렇게 나오시면은.
6.25 참전용사, 다부동 전투 참전용사께서 오셨습니다. 앞으로 나와주시고요. 예, 군선교 두 분, 관계자 두 분 나오셔서 이거 좀.